이 차량 놓치면 정말 후회합니다. 잘 안 나오는 차고요. 잘 나올 수밖에 없는 차량 알팔 오 점 이 V ten 쿠페 퍼포먼스입니다. 일단은요, 람보르기니 우라칸과 심장 같습니다만 훨씬 더 데일리하고요. 훨씬 더 절제된 디자인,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 세대 페이스리프트, 지금 시대의 마지막 V ten 슈퍼카라고 하시면 맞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대형 에어 벤트와 트윈 배기구, 그리고 엔진룸까지 그대로 노출된 midship 구조라서요. 차체 아, 코너링 기가 막히고요. 어떤 심장을 품고 있는지 뒤로 돌아가시면 바로 나옵니다. 뿐만 아닙니다. 배기음 먼저 들려드릴게요. 제가 엠포 탔을 때 가장 하고 싶었던 배기가 레무스 배기였거든요. 이 차량 레무스 배기 했고요. 구변 완료했습니다. 테크텍 가변 모듈 리모컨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어, 진짜 차량 상태 너무 좋습니다. 알팔이 단종됐잖아요. 더 이상 신차로 살 수 없는 차량이고요. 감가 적고 희소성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단편적으로 지금 아이팔 감가 방어 얼마나 되고 있는지 생각하시면 알팔도 딱 느낌 오실 거예요. 심지어 얘는 브이텐인데 당연하죠. 아이팔하고 비할 데가 못 됩니다. 하지만 저는 아이팔도 약간 좋아하고 알팔도 좋아하고, 아무튼 제가 되게 좋아하는 차종, 좋아하는 튜닝을 해놔서 지금 굉장히 신난 상태라는 거 스타카 오랜 기간 구독해보신 구독자님이라면 아실 거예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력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십일에 최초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형 주행거리가요, 짧습니다. 삼천육백사십구 킬로미터. 신차가 이억 오천육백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일억 칠천칠백만 원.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없고요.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 오 점 이 V ten 자연흡기예요. 육백십 마력에 오십칠 점 일 토크. 스타카에서 입고 후에 정밀 점검까지 완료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삼천 킬로미터대라서 기가 막히죠. 자, 외관 색상도 너무 예쁘고요. 블랙 엠블럼과 블랙 그릴까지 정말 너무너무 예뻐요. 아래쪽에 카본 키트도 너무너무 예뻐요. 그런데 도어 딱 열고 실내 보시잖아요. 우와 하실 거예요. 일단 스티어링 휠 제 취향입니다. 바로 보러 가시죠. 하나하나 차근차근 볼 수가 없어요. 제가 차분해질 수가 없어요. 일단 퍼포먼스 핸들 튜닝 했습니다. 와, 진짜 스티어링 휠 완전 완전 이백 퍼센트 제 취향. 다음 오너분을 찾고 있습니다. 일억 칠천칠백만 원, 할부 리세차, 할부기간 연장, 유예 할부 모두 가능하고요. 진짜 조건 좋은 아우디 알팔 자주 나오지 않는 모델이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신이 난 상태라는 거 한 번 더 강조를 드립니다. 자, 위쪽에 루프부터 보시면 고급스럽습니다. 재질, 루프, 필러 부분 다 고급스러운데다가 어, 요게 육안으로 지금 판명이 되실까요? 퀼팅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키 큰 대표님들 오케이. 아우디 알팔하면요, 키 큰 대표님들이 슈퍼카 찾으실 때 많이들 타세요. 어, 굉장히 다리 legroom 길게 빠져 있어서 다리 긴 대표님들 걱정하지 마세요. 머리 큰 대표님들 걱정하지 마세요. 키 큰 대표님들 오케이입니다. 그리고 시트 어깨 넓은 대표님도 얘가 몸을 잘 감싸주면서도 희한하게 어깨 부분이 편하네요. 그래서 요것도 참고를 하시고요. 실내 보시면 카본 디테일들 요런 것들 너무 예쁘게 돼 있어요. 전차주께서 차를 좀 아시는 분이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컵홀더 어디 있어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꼭 계시더라고요. 네, 있습니다. 컵홀더 여기 요렇게 열면은 요 안에 컵홀더 숨겨져 있어요. 요것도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내 보셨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예쁘고요. 차량 키로수도 그렇고요. 감가도 그렇고 마음에 드실 거예요. 이제 트렁크 공간 그리고 차량의 뒷모습 보고 오시죠. 여러분, 두 번, 세 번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는 귀한 매물입니다. 아우디 알팔이고요. V ten 쿠페 퍼포먼스 오 점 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십일에 최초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형 모델, 주행거리는 삼천육백사십구 킬로미터, 신차가 이억 오천육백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일억 칠천칠백만 원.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도 없습니다. 레무스 배기 구변 완료했고요. 테크텍 가변 모듈 리모컨 가지고 있습니다. 퍼포먼스 핸들 튜닝으로 핸들도 마음에 드실 거예요. 스타카에서 입고 후에 정밀 점검까지 완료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 언제든지 스타카로 문의주세요. 스타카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삼 층에 있습니다. 영상 찍는 차량 외에도 여러분이 찾고 계시는 차종, 연식, 가격대 궁금하신 부분 언제든지 스타카로 상담 전화 주세요. 저희 직통전화 열려 있어요. 스타카 여러분과 함께하는 믿을 수 있는 업체입니다. 중고차는요, 스타카가 정답입니다.